예, 민수기 7장에는 무엇보다도 이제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장소를 거룩하게 만드셨다라는 기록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온 지파의 대표들로 하여금 그 성막에서 사용할 제물들을 가지고 나오도록 하는 명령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이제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성막이 완성이 되니까 이 성막을 거룩하게 하는 예식을 했었고, 그리고 이 성막에서 쓰는 예물들을 이제 어떻게 어떻게 드리라 라고 하고 있어 이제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민수기 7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었던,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의 완성과 또 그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하며 그 예물까지도 봉헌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성막에 날마다 나옴으로써 그들의 삶을 시작했고 또 마무리를 짓는 등 귀한 그 성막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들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우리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 성막 중심, 교회 중심이라는 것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 그것들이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구로 사용하고자 하는 교회의 그 존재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 성막이 오늘의 교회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장 삶의 중심이 되었던 거죠. 좀 이따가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 앞에 무슨 일, 조그만 일을 가지고도 항상 앞에 나오게 됩니다. 그건 좀 이따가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는 성막이 완성된 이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성막과 그리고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예식을 갖게 됩니다. 그 예식은 어떤 거였냐면 성막에 그 기름을 부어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 사람들이 이제 기름을 이제 부어서 그 예식이죠. 오늘 우리가 뭐 세례를 베풀듯이 하는 뭐 이러한 예식들이 되겠습니다. 성막에 기름을 붓는 행사를 실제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름을 붓게 됨으로써 이 성막이 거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만천하에 선포하게 된 거죠. 성막과 그 안에 있는 이 기구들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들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보다는 기름 붓는 행위에 더 관점이 있습니다. 기름의 존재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거룩하게 만들고 있음에 우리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했습니다. 그것은 성령님의 인치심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의 인치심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없는 것은 아무리 이것은 성물이다, 성구다, 여기가 성전이다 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한낱 물건들 외에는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가 성전이고 교회가 거룩한 것은 교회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닙니다. 교회의 기름 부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만 이 교회는 거룩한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을 보고 성도라고 합니다. 성도라는 뜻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사람들을 성도라고 불리우게 부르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는 그 한도 안에서 성도입니다. 우리 자체가 예수를 믿는다고 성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성도라는 말들을 여러분들한테 우리 제 스스로에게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우라는 말을 주로 많이 쓰는데, 이 성도라면 내가 나 자신을 향해서 성도라고 어떻게 얘기할 수가, 나는 거룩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성도입니다. 우리들은 거룩한 존재, 거룩한 무리들입니다. 라는 말을 어떻게 스스로에게 쓸 수 있을까? 그것은 마치 내 자신을 사람들에게 높임으로 얘기하는 거죠. 우리 어린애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누구세요? 목사님이야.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만은 내 스스로가 어떻게 나를 높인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성도란 말은 많이 이제 안 쓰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 사이에서도 그 성도라는 말을 그렇게 막 이제 쓰죠. 사실 거룩한 무리들도 아니면서 하나님의 임재는 전혀 나타내지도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도 하지 않으면서 우리는 흔히 성도라고 이야기, 자기 스스로를 높이는 이름들을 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로 살아갈 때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들을 향하여 성도라고 불러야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향하여 성도라고 부르는 것은 맞지 않죠. 가끔 가다 보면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봅니다. 우리 일상적인 예의의 문제인데, 그 전화를 하면서 자기 자신을 나 홍인식 목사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또 부인이 남편을 가리켜서 아, 우리 목사님입니다. 아니, 성도들이, 교우들이 목사님이라고 불러야죠. 자기가 아버지가 또 자기 자식을 남한테 얘기하면서 아, 우리 그 김아무가 아무개 목사님, 아, 그런 거는 좀 사실 우리 성도들의 교우들의 언어 생활에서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뭐 그건 이제 또 얘기가 좀 딴 데로 나가긴 했지만요. 이 성도라고 하는 말 자체를 다른 사람이 우리를 향해서 부르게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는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 순천중앙교회를 향해서 사람들이 야, 저기는 성전이구나, 거룩한 곳이구나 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만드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 일을 하는 그 한도 안에서 우리 교회는 성전이고 우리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는 늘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임재를 기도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모세가 성막에 기름을 부어 그것을 거룩하게 만들었듯이 오늘 우리들도 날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겸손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떠나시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티끌과 같은 허무한 존재로 변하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난 임재가 우리 교회에서 떠나는 순간 우리 교회는 하잘것없는 콘크리트 벽의 덩어리일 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우리가 이룩한 어떠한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여부에 따라 결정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신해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또 우리가 민수기 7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민수기 7장에 기록된 성막 봉헌식에서 중요한 부분이 각 지파 지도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연합해서 빠짐없이 공평하게 골고루 이 하나님의 성전에 제물을 갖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명을 쫓아 이렇게 이스라엘 12 지파를 대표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는데 그 각 지파 지도자들에게 배당된 제물은 공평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성전의 회막에 쓰일 예물들을 가져왔습니다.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제물을 바치는 예식은 12일 동안 거행되었습니다. 한 지파가 하루 동안 예물을 드리며 그 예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파들이 같은 값의 예물을 드리도록 하셨는데 이 같은 값의 예물을 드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11번에 걸쳐서, 레위 족속은 뺐죠. 11번에 걸쳐서 12지파들이 하루에 한 번씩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기록을 오늘 읽지 않았지만 그 기록을 이어보면 지루하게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에게 동일한 관심을 보이시며 동일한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은 하나님의 일이 혼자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들의 같은 헌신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사람과 더불어 해야 한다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가 이상적인 교회라고 딱 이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있겠습니까? 다 나름대로 그 지교의 형편에 따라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을 다 가질 수 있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좋은 교회의 지침들이 보여주는 징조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는 여러 교우들이 함께하는 헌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한 특정한 부류, 어떤 특정한 한두 사람 아니면 소수의 무리에 의해서 교회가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 아니라 각자가 맡은 곳에서 나름대로의 헌신을 통해서 모든 많은 성도들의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헌금 문제도 그렇죠. 어떤 한 사람이 3분의 1을 감당한다든지 크게 돈을 쓴다든지 그런 것도 가끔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글자 그대로 십시일반, 밥 한 숟가락씩 얹어서 밥 한 상이 되는 십시일반. 이 십시일반이라는 말이 참 좋지 않습니까? 10개의 밥 숟가락이 놓여지면 한 한 상의 반 상이 차려진다. 그게 교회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일 것입니다. 똑같은 동일한 관심과 똑같은 헌신을 통해서 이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단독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이루어 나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순천중앙교회도 이러한 민수기 7장에 나와 있는 모습과 같이 우리 각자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함께 함으로써 우리 교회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봉헌이 끝난 후 이제 모든 것이 이제 거룩한 예식도 했고 성물도 다 했습니다. 봉헌이 끝났습니다. 이제 모세는 그 후에 하나님께 이제 의논할 일이 있으면 성막으로 나아갔습니다. 자기 혼자 하지 않고 늘 성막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성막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제 삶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다. 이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논의하기 위해, 의논하기 위해 그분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세가 성막에 항상 나와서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일을 결정하였듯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 이 교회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일을 통하여 점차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중심부에 자리 잡으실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늘 질문합니다. 여러분이 신앙의 의문을 가졌을 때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머릿속에 남아있는 이야기의 대부분이 누구한테 들은 겁니까? 안타까운 것은 교회 지도자들 가운데서 자꾸만 밖에서 들은, 제가 목사님, 제가 듣고 왔는데 뭐 이런 이런 일을 하는데요. 어느 단체에 갔더니 이렇게 했는데요. 이제 그거를 오히려 점점 중심으로 가게 되는 사람들을 가끔 봅니다. 사실은 교회 지도자가 그런 분들이 되어서는 곤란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가장 아끼고 모든 삶에 있어서 교회의 모든 것을 의논하고 자기의 교회를 영적 지도자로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돼서 교회를 아끼고 사랑할 수 있지, 다른 곳에 자꾸 이렇게 관심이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면 이 교회는 어디로 가겠습니까? 교회 지도자도, 제 목사가 여기에 담임 목사로 부름을 받았는데 물론 다른 일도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교회는 그냥 한쪽에 놔두고 다른 일만 열심히 한다면 그 사람은 교회에 담임 목사로 올 이유가 없었지요.
다른 데 서서 열심히 하면 뭐 누가 모르겠습니까? 열심히 하는 거를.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서 부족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그 교회 중심입니다. 교회 맨날 맨날 나온다는 게 교회 중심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가치관 중에 무엇이 신앙의 가치관 중에 어떤 것이 자리 잡고 있느냐, 이 문제가 되겠죠. 오늘 모세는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당대의 뛰어난 지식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의논할 일이 있고 혼동이 오거나 무엇을 결정할 일이 있으면 반드시 성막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지도자의 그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그의 삶에 점차 성막이 중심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그 삶의 중심이 되는 성막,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는 교회를 이루어 나갈 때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들이 선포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어떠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가를 점차 우리는 깨닫게 되어져 갈 것입니다. 자, 이 민수기 7장에는 이처럼 성막 봉헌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생각하시는 말씀, 교회가 삶의 중심, 교회는 우리 삶의 중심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한번 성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주님, 성막에서 사용될 물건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들은 주님의 나라의 도구입니다. 우리들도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소서. 늘 우리와 함께 신속하게 움직이면서 우리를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를 매 순간 경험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로 하여금 늘 주님을 중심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거룩하게 우리가 구별되기 위해서 우리가 진정한 의미에서 성도로 살아가고 우리 교회가 진정한 성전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나의 삶과 우리 교회의 삶에서 제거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실천을 오늘 하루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